팟지 한번 모아볼게요. 팟지. 라인하르트. 아, 라인하르트 팟지도 저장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로드킬. 로드킬 그냥. 아, 망치는 세레머니. 아, 이게 바로 몽검. 개지렸는데 파츠 뺏었어. PT가 파츠 뺏어버렸어. 라인까지. 와, 개지렸는데. 누가 봐도 지렸는데. 와, 이게 파츠 뺏겼단 말이야? 어이? 아, 요즘 라인을 많이 해서 상당히 기분 좋아요.
넌 강해졌다. 돌격해!
아, 이렇게 따닥 로드킬. 아주 좋아요.
영웅이여.
홈런 할 수 있었는데. 한조도 팟지가 떴네. 아, 못생겼어.
모두 발사! 나노 강화제를
별건 없네요.
일어나세요.
항상 내가 죽이면 오늘 메르시가 다 살렸어 오늘. 어? 똥부리 진짜 싫어. 씨. 한 거 없는데? 실화냐?